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한 지나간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생각하면서 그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매 순간순간 삶을 살아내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구약성경 시편 15편 1절부터 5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15편 1절부터 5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기쁨, 또 하나님의 그 품 안에서 누리는 행복과 즐거움을 누리며 이 세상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시편 15편은 하나님과 함께 생활할 수 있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자세도 생활하는 모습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숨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는 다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기쁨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리기를 원한다면 먼저 우리의 마음을 청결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욕심을 따라가는 생각, 미움이나 시기나 질투나 원망이나 불평, 이러한 세상의 여러 가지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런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렇습니다. 마음이 청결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것이 들어차 있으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하지요. 마음이 청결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마음, 성품을 담는 사랑과 감사와 기쁨과 이런 섬김과 이런 것들이 그 마음 속에 가득할 때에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생활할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청결한 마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천진난만합니다. 자기들의 마음에 있는 것을 그대로 표현을 합니다. 속임수라고 하는 것이 없지요. 슬프면 눈물을 뚝뚝 흘리다가도 금방 기분이 좋아지면 눈에서 눈물이 채 말하기도 전에 그 입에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는 그것이 어린아이의 모습이에요. 또한 약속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다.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지키는 사람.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하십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과 함께 하시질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와 맺은 약속을 하나님이 먼저 어기신 적이 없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너무 쉽게 약속하고 너무 쉽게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한 약속, 하나님에게 서원한 모든 것들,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지켜야 됩니다. 약속을 지키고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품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은혜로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지키시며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진정한 평화와 기쁨과 즐거움으로 천국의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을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약속한 모든 것 지켜나가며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과 생각을 지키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신약 구약성경 민수기 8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민수기 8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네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요제, 그럼 제물이지요. 레위인들, 하나님의 성막에서 봉사하는 분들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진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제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9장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14째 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자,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까지 왔죠. 시내 광야에 왔는데 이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고 여러 가지 조직 체계를 세우고 회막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하고 제물을 드릴 것인지 이런 것들을 다 훈련하고 성막을 세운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시작한 지가 1년이 지났다는 겁니다. 두 번째 유월절을 시내 광야에서 지키게 되는 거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첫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그때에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함이니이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의 죄를 담당할지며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은요, 시체를 가까이 해서, 그러니까 유월절이 다가오는데 정결 예식에 의하면 시체를 가까이 하게 되면 일주일을 부정하게 되고 또 그 정결하게 하는 예식을 거쳐야 되고, 그러다 보면 유월절이 되었는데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지도 못하고 유월절 식사에 같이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이 시신으로 인해서 부정해졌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한 달이 지나서 둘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유월절을 지키라. 날짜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이 유월절의 의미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날짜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요일이라든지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정한 시간에 예배하고, 이 가정예배도 마찬가지죠. 주일 오전 예배, 뭐 수요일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 시간에 열심히 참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부득이한 사정에 의해서 그 시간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면 그 다음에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나 자신의 삶을 제물로 드리는 예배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15절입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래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러니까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가자 그러면 가는 거고 머무르라 그러면 머무르는 거고 온전한 순종을 하나님이 이 성막을 통해서 성막 위에 구름 기둥 불 기둥을 통해서 또 훈련시켜 주신 것입니다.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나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고 머물라 하시면 머물고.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이러한 삶이 필요합니다. 훈련을 통해서도 필요합니다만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훈련, 그 결단은 내가 하는 겁니다. 순종의 결단. 이 순종의 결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온전히 순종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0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그러니까 두 번째 유월절을 절기를 지키고 시체로 인해서 부정해진 사람들, 지키지 못했던 사람들이 한 달 후에 유월절을 지키고 나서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면 움직인다고 그랬죠. 그때까지 시내 광야에 머물렀던 겁니다. 1년여를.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듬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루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가정 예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의 열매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예배에 참여하시고 또 저녁 시간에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가정을 천국으로 이루어가는 귀한 이 가정 예배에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